안녕하세요, 써니입니다. 6월 23일 흥아해운 과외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주말 동안 우려했던 일이 결국 현실이 됐습니다. 우리 흥아해운 주주님들 입장에서는 다시금 이 주가 상승을 이끌 소식이 되겠지만요. 이번 이 미국의 공격으로 인해서 이 불거질 이 세계 경제에는 조금 악영향이 되지 않을까 걱정스러운 마음이 드는 것도 사실인데요. 지금 아직 단기 과열로 인해서 이 단일가 매매만 진행이 되다 보니까요. 현재 투자 심리 많이 위축되어 있는 상황인데요. 이란 현재 상황을 확인하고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이어질지 주가 흐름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우리 흥아해운 대응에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시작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지금 20일 단기 과열로 인해서 이 투자 심리 위축으로 거래량이 굉장히 크게 줄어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 이유만은 아닐 거예요. 왜냐하면 추세를 더 지켜봐야겠다는 투자자들 있었다 볼 수 있는데요. 연이은 주가 하락에도 지금 현재 이 외국인들 다시 담기 시작했었고요. 기관은 아직까진 조금 소극적인 모습, 소극적으로 접근하고 있다 보여집니다. 지금 다만 이 하락세에서 오늘 같은 경우 지금 현재는 지금 상승이 나온 부분이 있어요. 15% 상승이 나온 부분이 있는데요. 이 단기 과열로 인한 투자 심리 위축보다 앞으로 장기화에 따른 이 직간접적인 영향에 대한 현재 시장 반응 지금 나오고 있다 보여집니다. 주가 상승이 시작됐던 이 12일 이때 기준으로 매수세를 잠깐 확인을 해볼게요. 12일부터 해가지고 확인을 했을 때 역시나 이런 이슈성 테마 종목으로 단기 수익을 보고자 했던 이 개인 투자자들 매수세가 강했다는 점 확연하게 보이고 있는데요. 이 17일 외국인과 기관의 순매수 수량이 눈에 띕니다. 아직은 지금 이 하락에서 정리가 전부 다 나온 상태는 아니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다만 지금 나오고 있는 이 상승에 따라서 어떤 결과를 만들어낼지 여기에 조금 귀추가 주목되는 가운데요. 이란 문제가 장기화될 것을 고려한 행동 패턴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장기화가 되면 일시적인 주가 상승과 하락 이런 변동이 한 방향으로 이제 아예 자리를 잡게 됩니다. 근데 이걸 어디서 확인할 수 있느냐. 자, 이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이 수에즈운하 봉쇄로 인해서 국제 <clears throat> 국제 운임비가 상승했을 때 이 단기간에 끝날 줄 알았던 봉쇄가 길어지면서 지금처럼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다가 결국 끝까지 올라가 버리는 이것처럼 지금도 이 방향을 결정 아직 못, 이 방향 결정이 아직 안 나온 상태예요. 그래서 이 장기화가 되면서 이 방향이 확연하게 보일 거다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지금 5,300원까지 올라갔던 모습, 이 과거 기록이 기준점이 되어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최근 뉴스 잠깐 살펴보면요. 지금 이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미국의 이란 공격으로 인해서 호르무즈 봉쇄 위기, 글로벌 원유 운송 마비할 수 있는 요충지다. 우리 한국 같은 경우 수입 중동산 원유 90%가 호르무즈를 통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이거 영향 받을 수 있다 걱정하는 분들 많으신데, 그래서 정부에서 이 금융에너지 물류 동향을 24시간 점검하겠다. 위기가 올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하는 거죠. 그래서 기재부에서도 지금 비상대응반을 소집해서 준비를 하겠다 하는데, 여기서 우리 주식시장, 금융시장 과도한 변동이 있을 때 과감하게 조치할 수도 있다라고 먼저 발표를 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 원유 운송 대부분 중동에서 오는 게 아까 전에 보셨지만 호르무즈 해협 통과하기 때문에요. 이 유가 상승, 그에 따른 이 운임비 역시나 같이 동반 상승을 볼 수가 있겠죠. 해운업계 반사 이익이 굉장히 두드러질 텐데요. 지금 당장에는 크게 영향을 느끼긴 어렵습니다. 정부에서도 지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비상대응방 소집하면서 현 상황에 대한 변화 예의주시하겠다고 밝혔는데 당장에는 큰 영향이 없다. 정부에서는 이런 분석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걱정하는 거 이 장기화에 따라 이 영향은 시일이 지나면서 더 눈에 두드러지게 보여지고 있거든요. 과거에 그랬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우리는 지금 현 시점에 들어오는 소식 예의주시하면서 앞으로의 방향 계속 체크하는 게 반드시 필요하겠고요. 그에 따른 수급의 변화, 이 수급이라는 게 주가를 움직이는 거잖아요. 근데 거래량이 굉장히 기존에 늘어났어요. 지금 이 이란과 이스라엘 분쟁으로 인해서. 그래서 지금 현재는 관심도가 굉장히 늘어나 있는 상태다. 그래서 일반적인 흐름이 아니라 세력들의 방향이 좀 명확하지 않더라도 움직임이 조금 두드러지게 보이면은 이 변동성 사이즈 지금처럼 계속해서 크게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 게 한국 주식시장이기 때문에 수급 상황 계속 체크하면서 큰돈 움직이는 게 매수인지 매도인지 에 따라서 우리 구독자분들, 주주분들은 정리를 할 건지 아니면 추가 수익을 위해서 계속해서 투자 계획을 rebalancing 하실 건지 결단이 좀 필요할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이 관련해서 이슈성 종목 굉장히 많습니다. 예, 아무래도 근데 이거 단기로 좀 끝나버리는, 예, 단기로 식어버리는 경우가 많은데요. 지금 이 과열 종목, 이 과열 상태, 정부에서도 계속 지켜보고 그에 따른 조치를 할 수 있다, 엄포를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투자 심리 더더욱더 위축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사이에 우리 구독자분들, 주주분들 제대로 된 대응 미리 준비하지 않으시면 정말로 진짜 눈 뜨고 코 베이는 상황 올 수 있기 때문에요. 다시 한번 본인의 투자 전략 점검하시는 시간 꼭 가지셨으면 좋겠고요. 혼자 하시는 게 어렵다. 그리고 시시각각 들어오는 이 많은 양의 정보들, 이거 체크하고 투자 계획 세우시기가 좀 어렵다 하시는 경우에 영상 하단에 더보기 누르시게 되면요, 써니방 입장 링크가 있습니다. 영상 올려드리는 종목에 대해서 정보들 제가 좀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는데요. 입장 신청하시게 되면 제가 확인은 됩니다. 확인은 바로 가능하지만요. 제가 올려드리는 정보를 좀 다른 목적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좀 계세요. 그래서 확인 절차를 부득이하게 걸치고 있습니다. 위에 번호로 입장하실 때 이름이나 닉네임 문자로 보내주시면 승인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입장 신청만 하시게 되면 제가 이 부분 지금 보내신 분이 제 구독자분이신지 확인이 안 되기 때문에 꼭 문자까지 보내주셔야 되는 점, 양질의 정보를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공해드리기 위해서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하는 절차이기 때문에 번거롭더라도 우리 구독자분들 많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영상을 지금처럼 찍는 시간 외에는 전부 이 써니방에 영상 종목에 대한 브리핑, 분석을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분명 우리 구독자분들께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연일 이어지던 하락세에 사실상 이 공매도 세력들 다시금 움직이고 있는데요. 거래량이 다시 올라오고 있죠. 오히려 이 단기 과열이라는 게 이 공매도 세력들에겐 기회가 되는 중입니다. 다만 아직까지 크게 거래량 나오지 않는 상태여서 걱정은 이렇게 크게 되는 상황은 아닙니다만요. 이 단기 과열이 해제가 된 후 일시적인 이 기술적 반등이 나올 때, 해제와 같이 나오는 이 단기적 기술적 반등이 나올 때 이후 추세에 따라서 급격한 하락이 또 다시 나온다면 이 상승분을 메우는 이 부분을 메우는 하락까지 나올 수 있는 이게 가능한 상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세계 시장뿐만 아니라 개별적인 이 이란 전쟁으로 인해 파생된 테마들의 추세까지 전반적으로 이제 함께 체크하시는 게 이 흥아해운 대응에도 도움이 된다는 거 우리 구독자분들 꼭 기억해 두시고요.
현재 이 미국이 이란을 공격한 거에 대한 이 반발 굉장히 큰 편입니다. 그래서 그에 따라 이 성격 급한 이 트럼프가 어떤 방식으로 세계 시장에 새로운 선전포고, 할 것 같거든요. 저는 이런 부분까지도 좀 체크를 하셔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뭐 이게 어떻게 나올지 모르는 상황이고 지금은 그냥 그럴 가능성 이런 부분만 예측이 가능한 수준이기 때문에 국제 정세에 대한 흐름 놓치지 않도록 꼭 써니방 들어오셔서 실시간으로 나오는 정보들 체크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이 운임비 상승에 대한 반사 이익 나오는 부분, 과거 데이터를 참고할 수 있다. 이거 기준점으로 잡을 수 있다 말씀드렸어요. 과거에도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내리고 반복하던 거 계속 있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장기화가 되는 부분에 대해서 물류의 문제가 이제 가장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시간까지 오니까 확실하게 올라가는 이런 주가 흐름 보여줬거든요. 지금 아직 우리 이 지점 정도에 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의 대응에 따라서 더 많은 수익 챙겨가실 수 있고, 그리고 대응을 못 하시게 되면 이 변동성에서 손실 역시 커질 수가 있기 때문에 무엇보다 정보를 통한 대응이 굉장히 중요하다. 플러스 수급까지 꼭 체크하셔야 된다. 예, 마지막까지 한 번 더 강조드립니다. 예, 오늘 흥아해운 여기까지 하고요. 추가적으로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분들께요. 제가 선물 준비를 했습니다. 예, 총 2개의 종목인데요. 하나는 지금 바로 오픈을 해드릴 거고요. 또 추가로 나오는 이 히든 종목까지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요. 이 무상증자라는 거, 이거 주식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내가 산 종목 무증 안 하나 하신 적 있으실 텐데요. 무상증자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기업 성장성까지 갖춘 선물 같은 두 종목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무상증자 왜 호재가 될 수 있냐? 무상증자는 기업의 자본금을 늘리지 않고요. 자본준비금이나 이익잉여금을 주식으로 전환하면서 주주에게 이제 무료로 배분을 하는 부분입니다. 이로 인해서 주식수가 증가하고 주당 가격이 낮아지는 효과는 있는데요. 주당 가격이 낮아지면서 소액 투자자의 접근성이 높아지면서 이 유동성이 증가가 되겠죠. 그리고 이 거래량 증가가 나오면서 신규 유입 자금, 새로운 투자자들이 또 유입이 많이 됩니다.
이런 무상증자 잉여금을 주식으로 전환하면서 재무 건전성까지 갖추게 된다. 결과적으로 우리 주주들의 권익이 강화가 되기 때문에 이 무상증자 뜨기만 하면 주가는 굉장히 빠르게 올라갑니다. 첫 번째 종목 휴젤입니다. 현재 이익잉여금 약 717억 원, 그리고 자본잉여금 3,691억 원 등 자본 여력 충분하고요. 지금 그 이재명 정부의 상법 개정안 주주 권익 강화 관련해서요. 이 주주 환원 정책 지금 기업들이 전부 다 앞서서 진행을 하고 있죠. 이 밸류업 공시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에 따라서 재무 구조상 무상증자 가능성 굉장히 농후하다 보여지는 종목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 히든 종목, 이거는 자본잉여금 약 374억 원, 그리고 1754억 원의 이익잉여금, 그래서 총자산 2448억 원으로 자본 여력 굉장히 큽니다. 충분합니다. 지금 25년도 영업이익 376억 원 이상으로 사상 최대치를 기록할 전망이고요. 매출액 역시 1,415억 원으로 전년 대비 21% 상승이 예상되는 기업입니다. 지금 실적 좋고요. 유보율도 좋습니다. 근데 여기에 자본금 부족까지 뜹니다. 자본금 부족이면 안 좋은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요. 그렇기 때문에 잉여금으로 이 무상증자를 통해서 자본금 늘리는 이게 좀 필요한 상태다. 자본금 부족 사태를 해소하기 위해서 이뤄지는 이 무상증자 같은 경우 회사의 재무 구조가 개선이 되면서 이 신용도까지 향상이 됩니다. 이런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요. 앞서서 말했던 주주가치 환원에도 이 적절한 조치가 됩니다. 그럼 앞서 밝힌 이 휴젤 목표 주가 48만 원까지 볼 수 있습니다. 분할 매수 38만 원에서 38만 3천 원 이 구간에서 진행하시면 되겠고요. 다만 지금 이스라엘과 이란 전쟁 문제로 인해서 전체 시장 변동성이 발생할 수 있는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요. 리스크 관련 전략 별도로 또 필요하시겠죠. 그리고 히든 종목 같은 경우 제 번호 010-4903-7423 여길로 이 히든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지금 휴젤 이 리스크 전략과 그리고 여기 히든에 대한 종목 정보까지 함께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제 영상 좋아해 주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실 정도로 고마우신 우리 구독자분들, 주주분들 위해서 전부 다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내용이니까요. 정말 선물처럼 제공해드리는 거예요. 많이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과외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하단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 주주분들의 응원으로 또 힘내서 더 좋은 분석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